얼마 전에 제 유튜브 댓글로 이제 딱지 아빠님이 아바타로 M모드 하는 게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알려드리려고 만남을 하게 되었고 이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게 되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딱지 아빠님과 이제 만남 이후에 이제, 어, 어떤 점이 어려운지 먼저 물어봤고, 어, 딱지 아빠님은 시뮬레이션 한 이백 시간을 넘게 하셨는데, 어, 실제 비행은 한 번도 안 한 상태여서 약간 궁금한 게 많았는데, 어, 첫째로 M모드 이착륙, 그리고 두 번째로 고도유지, 그 다음 세 번째로 레이트 값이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하셨고, 그리고 수평을 유지하는 거, 그리고 시무를 아무래도 계속 연습하셨다 보니까 시뮬레이션과 현실 간에 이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셔가지고, 어, 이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설명을 계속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제가 날리는 걸 그 고글을 연결해가지고 강-, 그냥 같이 이제, 어, 방송 화면을 보면서 제 기체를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진행했고, 예, 그 이후에 이제 날리는 걸 제가 육안 비행을 통해서 한번 지켜보고 같이 날렸습니다. 일단 그 현실 기체는, 어, 레이싱 시뮬레이, 시뮬레이션에 있는 기체는 레이싱 기체이기 때문에, 그리고 프리스타일 기체이기 때문에 현실 기체는, 어, 자동차로 비유하면은 랠리카랑 포뮬러 레이스카랑 똑같다고 설명드렸고, 어, 그렇게 이해를 하, 이, 설명드리니까 이해를 하셨고, 어, 그리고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초보일 때는 N이나 S로 이륙을 한 뒤에 M으로 전환해서 날리는 게 안전하고 더 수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 엠 이착륙을 지금 파보를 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엠 이착륙도 어느 정도 연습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이제 피코로, 아, 파보로 어떻게 이착륙을 하는지 설명드렸고, 지금 이 장면은, 어, 중간에 방송을 못 잡은 상태여갖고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제 방송을 잡은 상태에서 한번 날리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뭐 기본적인 기동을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렸고요. 이때는 어, 뭐 요때 split S를 조금 수월하게 하는 방법을 설명드린 것 같고, 그리고 루프, 루프를 할 때 이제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파보랑 다르게 약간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그 느낌이 어떤지도 한번 보여드렸고, 이게 제가 상황을 정확하게 이때 기억이 안 나서 <laughs> 보면서 일단 대충 어떤 설명을 했는지 한번 볼게요. 아, 이때는 이거는 이제, 어, 요런 이제 기둥 사이사이를 지나가면 그림이 좀 이쁘게 나온다, 요걸 설명드린 것 같네요. 그리고 나무 위를 요렇게 고도를 유지하면서 지나가고, 요렇게 하면은 조금 스피드감이, 장애물들이 주변에 있으면은 스피드감이 더 붙는다고 설명드렸고, 이어서 이제 루프를 진행을 했죠. 그 다음에 딱히 설명은 이때는 설명 안 했고, 제가 비행하는 거를 어떻게 비행을 하고 아바타가 어떤 기동이 되는지를 설명드렸고, 방금 약간 위로 들렸잖아요, 화면이. 지금도 위로 들리죠. 이게 조종기 오른쪽 스틱을 이제 위로 올리면은 브레이크가 잡힌다, 이걸 이제 설명드렸는데, 이때 이제 딱지 아빠님은 궁금했는 게, 아니 이거 위에서는 잘 되는데 이거 지면에서 아니면 지하주차장 같은 낮은 데에서는 어떻게 브레이크를 잡으면 위험하지 않는가, 아니면은 뭐 요게 낮은 데서는 하기 어렵지 않, 아, 어렵다, 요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고도를 낮춰갖고 낮은 고도에서도 브레이크가 잡힌다, 이걸 설명드려 드리는 과정에서 이렇게 기체를 올리고 있죠, 지금. 자, 이렇게 피치를 올리면은 브레이크가 서고, 왜냐면 앞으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자, 또 서죠. 자, 이제 브레이크는 낮은 고도에서 된다, 이걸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냥 계속 기동을 하는 것 같네요. 제가 마침 아바타 배터리 한 개가 이때 충전을 한 팔십 퍼센트 해놓고 안 쓰고 있는 상태여서 그걸 꽂아서 한 팩 날리면서 그냥 설명드렸어요. 이게 백 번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주는 게 좋아서 그래서 설명드렸고, 이때 이제 저는 약간 미로를 이렇게 빠져나가는 걸 보여드리고 <laughs> 싶었는데 가자마자 이제 막히는 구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바로 빠져나갔고, 길을 모르기 때문에 저 안에 저도 <laughs> 한 번도 걸어서 가보지 않았던 길이어서, 오늘 참 날씨도 좋고 바람도 어제, 아, 어제랑 아래처럼 막 휘몰아치지 않아갖고 날리기 정말 좋았고요. 방금 이제 각도를 올렸잖아요. 이게 각도가 올라갈수록 기체가 속도가 빨라진다, 이걸 이제 설명드렸고, 아바타는 그걸 실시간으로 조정할 수 있다. 다리, 다이얼 왼쪽 버튼을 통해서, 왼쪽에 있는 다이얼을 통해서 그걸 이제 설명드렸어요.
각도가 조금 더 높으면은 높을수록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리고 낮으면 낮을수록 속도가 많이 안 붙겠죠. 그 이제 설명드렸고, 요걸 설명드리면서 반대로 이제 앞으로 기울기가 내가 손으로 이제 앞으로 기울수록 점점 빨라진다. 그리고 위로 제낄수록 브레이크가 잡힌다. 이것도 설명을 같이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여기 정말 이쁘죠. 여기 옛날에 관제권이었던 지역이어가지고 지금은 관제권이 아닌데 어, 아직 그 디제이아이가 업데이트가 느려갖고 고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관제권은 아니고 관제 비행기 활주로 제일 끝단에 원래 관제권에 걸리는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이쪽이. 그래도 뭐 아바타도 백오십 미터까지 날릴 일이 잘 없는 곳이어갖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사람도 많이 없고 특히 겨울, 가을에는 추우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때 막 나무 사이도 막 돌아다니고 안이 어떤지도 한번 보여드릴 겸 왔다 갔다 했거든요. 확실히 아바타가 정말 초보, 그리고 초보를 넘어서 이제 다른 분들도 촬영용으로 쓰기도 괜찮고 신호도 잘 잡히고 롱레인지용으로 하나를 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위급할 때는, 그리고 M에서도 자세가 좀 못 잡겠다 싶을 때는 N이나 S로 바로 바꾸면은 이제 수평을 잡으려고 한다, 요것도 알려드렸던 것 같고요. 음, 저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박물관이고 정말 사람이 없죠, 주변에. 꼬맹이들이 있긴 있는데 꼬맹이들을 가까이 갈 때는 파보를 날려서 저는 어, 이때 이제 바닥에 최대한 붙어갈수록, 그리고 장애물들이 주변에 있을수록 모션 블러가 더 생기니까 속도감 있게 날리고 싶으면은 그런 걸 잘 이용하시라고 설명드렸고, 이제 S로 바꿔서 이렇게 정지할 때는 S로 바꾸거나 N으로 바꿔서 착륙하면 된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고기 말고 이쪽 정자.
고도를 낮춰보세요. 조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그 상태로 앞으로 전진. 계속 전진, 천천히 전진. 쭉, 쭉 오셔도 돼요. 쭉. 그냥 지나가듯이 그냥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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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한 바퀴 돌아갖고 다시. 여기서부터 고도를 낮추고, 고도를 낮추고, 조금만 더. 오케이. 통과, 통과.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살살 가면 돼요.
어, 제가 이제 앞에서 뭐 궁금했던 점들은 다 설명드렸고, M모드 이착륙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거랑 이제 고도 유지 위주로 이제 알려드렸고, 이제 이 화면은 이제 딱지 아빠님이 아바타로 어, M모드 이륙을 하는 영상을 이제 찍어봤어요. 근데 아마 같이 날렸을 거예요. 제가 한번 딱지 아빠님이 어떻게 날고 있나 구경도 했고요. 전 파보로 움직였고, 이제 딱지 아빠님은 이제 아바타 M으로 이륙을 하셔갖고 지금 기동을 하시는 거고요. 이제 뭐 고도나 뭐 수평 유지 이런 거는 잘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개구리처럼 이제 수평 스로틀 감각이 없으니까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어느 순간 되니까 이제 없어지고, 확실히 시뮬을 많이 하셔가지고 현실에서 조금 알려드리니까 빨리빨리 캐치를 하시더라고요. 같이 한번 영상을 보시죠. 이 정도면은 조금만 더 이제 연습하시면은 시네마틱은 수월하게 하실 정도로 이제 발전하셔가지고, 네, 방금 제 파보가 지나갔죠. 뒤에서 쫓아가다가 안 보여서 <laughs> 지나갔는데 바로 밑에 계시더라고요. 지나갈 때쯤 보니까. 전경이 이뻐서 그런지 이렇게 한참 주변을 보면서 수평을 잡으면서 가시더라고요. 이제 고도도 살살살살 낮추면서 이렇게, 아직은 핵 가기에는 위험하시니까 살살살살 이렇게 낮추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주변도 한번 막 살펴보시고, 첫 처녀 비행이신데 확실히 어, 옆에서 도와드리고 제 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어, 딱지 아빠님 뿐만 아니고 뭐 빛그림님도 그렇고 확실히 조금 조금 빨리빨리 터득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옛날에 초보였고 지금도 뭐 아직 많이 뭐 고수도 아니고 그냥 그렇지만 이런 뭐 M모드에 대한 어려움 요 정도는 알려드릴 정도가 돼갖고 도움 필요하시면은 뭐 다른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시간이 되는 한에 의해서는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결국 처음이 어렵지 조금 알려드리고 이러면은 결국에는 이게 많이 날려봐야지 감이 쌓이는 거여서, 근데 그 과정이 혼자 하기는 쉽지 않다는 걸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어, 이런 거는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솔직히 누구나 이랬던 적이 있기 때문에 도와주고 서로 돕고 같이 날리고 이 재미로 이제 에프피브이를 하는 거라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때 이제 한번 통과하고 싶은데 약간 겁이 나시니까 주춤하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지켜봐 드렸으면은 이제 갔을 것 같은데 제가 같이 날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냥 이렇게 갈 듯 말 듯 하시다가 비켜가신 것 같고, 나무나 이런 것도 처음에는 약간 감각이 없으셨는데 이제 보면은 이제 나무도 수월하게 이제 지나가시죠. 이렇게 밑으로 깔리면서 나무가 스쳐가는 것도 이제 할 줄 아시고, 처음에 이렇게 하기까지가 진짜 힘들죠, 솔직히. 아니, 지면 가까이 가면은 이제 모션 블러가 <laughs> 생긴다 그러니까 고도도 낮게 낮게 이렇게 한번 하는 것도 연습해 보시고 혼자서. 이 영상 받아서 보는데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화질이 이게 카카오톡으로 코딩을 하셔, 하셔가지고 보낸 거여서 어, 조금 화질이 약간 안 좋은 점은 있습니다. 진짜 이 정도 하면은 거의 이제 혼자만의 영역이고 필요한 기술이나 아니면 어떻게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조금 알려드리면은 이런 거는 또 알려드린 거를 이제 또 연습을 혼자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경험치로 쌓아가면서 이겨내는 과정이어서 M모드가 이게 자유롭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번은 해야 되는데 그 한 번을 누가 도와주느냐 안 도와주느냐 그 차이로 되게 시기가 빨라지기도 하고 늦어지기도 하고 그 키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딱지 아빠님처럼 X자로 이렇게 쓰시는 게 아무래도 가운데 중심 잡고 하기에는 초보가 제일 보기 좋은 화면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도 약간 try 하시다가 어, 이상하다 싶어갖고 약간 기우뚱했을 때 바로 N으로 이제 가시죠. 지금 제가 이거를 알려드렸거든요. M으로 하다가 좀 내가 방향을 못 잡겠다 싶으면은 N으로 바꾸시면은 이게 수평이 잡는다, 이걸 알려드려갖고 응용을 하시네요. 그리고 항상 손가락을 이 모드 바꾸는 키 쪽에 손가락을 대고 있으면은 이걸 빨리빨리 할 수가 있다, 이걸 알려드렸죠. <laughs> 뿌듯하네요. 이게 제일 큰 아바타의 장점이자 어, 메리트라 그래야 되나? 초보가 아바타를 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죠. 커스텀 이런 게 없거든요. 이제 살짝 다이브를 해보시다가 겁이 나서 그래서 브레이크를 살짝 잡으면서 기체를 올렸죠. 방금 다이브까지는 아니고 수평을 유지하면서 이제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걸 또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여기서 이제 발전하면은 각도를 좀 더 공격적으로 주면서 미끄럼틀 타듯이 이쁘게 다이브하는 것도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 여긴 좀 커 보이죠? 공간이 넓어 보이니까 여기를 try 하려고 하십니다. 지금 흰색 천막 쪽으로 이제 좀 있으면 이동하셔갖고 하실 건데, 그 전에 이제 저쪽에 이제 제가 어제, 어제 날렸던 영상을 보셔가지고 물 위로 가셨는데 제가 아, 물 위로 가면 위험하다고 이제 수장될 수도 있다고 처음에는 <laughs> 그래서 빨리 오라고, 그래서 돌아가실 겁니다 아마. <laughs> 물 위로 어제 날렸던 장소 한번 가보고 있어요 이러시길래 제가 빨리 후딱 돌아오라고 했죠. 괜히 수장당하면은 제가 <laughs> 미안해지니까. 이게 기체가 잔해가 남아갖고 어, 그 보험이 있어가지고 쓰는 거랑 기체가 아예 없이 flyaway로 쓰는 거랑 비용 자체가 틀리다고 이제 설명드리니까 아, 이제 아시더라고요, 그거를. 원래는 육만 원이면 이제 되는 거를 그렇게 되면 flyaway로 보내면은 이십만 원 돈이 든다고 하니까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말하는 수평 감각이 없을 때 위로 혹 살짝씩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게 수평 감각이 없을 때 느-, 어, 초보들이 하는 기동이거든요.
이것도 뭐 좀 연습하면은 금방, 금방, 음, 감이 익으면은 이게 직진성으로 이렇게 메꿔지죠. 네, 이 직진성 연습하고 고도 연습하기에 또 좋은 데가 지하주차장입니다. 피코나 아닌 파고, 파보 이공이 있으신 분들은 지하주차장을 많이 연습을 해보세요. 거기서는 박아도 견적도 얼마 안 나고, 그리고 고도 유지하기에는 정말 연습 장소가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람이 안 불기 때문에 일정한 환경에서 시뮬레이션과 같은 동일한 느낌으로 이제 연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뮬레이션 기체처럼 빠른 기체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감각을 익히기가 정말 좋고, 거기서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고도를 유지하는 감각이 자연스레 생깁니다. 그래서 고도 유지가 어렵다 하신 분들은 지하주차장을 사람 없고 차 없는 쪽을 하나를 찾으셔가지고 신축 아파트 뭐 이런 데가 많거든요. 그런 데를 찾으시면은 연습하기 정말 좋은 장소가 되는 거죠, 한동안. 약간 이럴 때가 약간 위험한데 지금 보면 신호가 한 칸 떨어졌죠. 이 건물에 완전히 내가 홈포인트랑 날릴 때랑 완전 가려졌기 때문에 신호가 한 칸 떨어졌는 건데, 지금 건물 지붕을 벗어나니까 신호가 다시 네 칸으로 올라왔죠. 다섯 칸인가 이게? 근데 아바타가 이게 수신 범위가 건물 뚫고 나가는 거 뭐 이런 것도 기술 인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웬만하면 커버하는데, 그래도 핵펌이 안 됐을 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저런 데 가리면은 이제 바로 신호가 끊기거든요. 핵펌이 안 될 때는. 그래서, 어, 핵펌이 안 됐을 때는 저런 데 날리시면은 기체를 바로 잃어버린다. 유념하셨으면 좋겠고, 좀 느리게 느리게 움직이시는 건 있지만 처녀 비행인 점을 감안하고 봤을 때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날리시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제 파보 이십 자유비행 영상을 방송을 켜놓고 딱지아빠님은 그거를 보면서 이제 자유비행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음, 잡았어요? 불이 안 켜졌네 아직. 오,
어, 얘는 이게 되네.
네.
아바타는 이렇게 안 되죠. 순정은.
아바타는 유턴이 걸릴 확률이 높죠.
그냥 자유낙하 잠깐 하셨네요.
네.
I see it in your eyes, the hesitation. You can't let fear survive.
아, 뒤집을 때,
이게 power loop.
The world needs saving, so push your doubts aside.
그러니까 딱 뒤집을 때 떨어지면서
파워를 좀 주고 이제 가는 거죠.
Don't be complacent. This is your chance to rise.
얘 포인트가 진짜 많아요.
You've gotta take it.
여기 보면은.
Take a
그러네요.
이게 진짜 넓더라고요, 공원이.
You can handle
이런 것도 이쁘고, 청와대 같은 건물 이것도 이쁘고. 이런데도 요렇게 그냥 가는 것보다 요렇게 가지고 기둥 사이 사이 있잖아요.
There's gonna be some danger, danger, danger.
어휴. 땅바닥이랑 붙어갈수록 모션 blur가 생겨가지고 엔디를 끼게 되면, 그래서 속도감이 붙어서 예뻐요.
You're only getting braver, braver, braver. Steady on till you scare the fear away.
지금 이렇게 하는 거가
You're only getting braver, you're only
네.
저기가 하는 걸 좋아해요.
getting braver.
그 누구죠?
With each and
주인님?
아니, 주인이는 이렇게 안 하고,
every stride, you're growing
누구요?
저기 남동,
stronger.
동삼님?
네, 동삼이는 이런 걸 좋아해요.
아,
So don't you falter, you'll overcome in time.
주임 씨, 제, 재현 씨는 아직 이런 거 안 하더라고.
Keep pressing onward, you've only gotta fight a little
그 파보가도 아직 바깥에 안 나왔어요. 계속 지하에서만.
지하가 근데 좋은 게 채공 시간이 길어요. 아, 채공 시간이 아니고 비행 런타임이 길어요, 되게.
이게,
요런데 이렇게 사이로 가는 것도 재밌잖아요.
There's gonna be some danger, danger, danger.
이렇게 가지고 위에 기둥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잖아요.
You're only getting braver, braver, braver.
이게 시뮬레이션이 있어요. 있는데 경기장 하나 보냈는데
네.
Steady on till you scare the fear away.
없어요. 이거 이거 하는 사람은
그렇죠. 고도 유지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도 맞죠.
You're only getting braver, you're only getting braver.
돌면서
You're getting, you're getting braver. You're getting, you're getting braver.
아까 요 들어갔다가 무서웠죠. 발로 차일 뻔해가지고.
You're getting, you're getting braver.
이 커스텀은 배터리를 잘 보셔야 돼요. 왼쪽 오른쪽 밑에 보시면 십 점 칠 있잖아요. 이게 얼마일 때 착륙을 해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게 십이부터 시작이에요.
Braver, braver. Steady on till you scare the fear away.
보면 지금 이제 low battery 뜨죠. 십 점 오에서 그 밑에 왼쪽에 아래에 보면 건전지 모양으로 있는 게 삼 점 오사잖아요.
예.
지금 오공이잖아요. 얘가 삼 점 사가 되면 배터리가 그 밑으로는 죽어버려요.
아,
그래서 삼 점 사칠이잖아요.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삼 점 사까지 안 가고 내리는 게 좋거든요.
예.
이때
아, 난 그래. 와우. 피코 같은 경우도.